네, 부안의 새로운 힐링 명소 푸드앤 레포츠타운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먹거리, 즐길거리, 쉼까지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는 복합 공간인데요. 로컬 푸드앤 직매장, 그리고 반다비 볼링장, 온실정원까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바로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부안군청 농촌활력과 푸드플랜 팀장 한용입니다. 저희 부안 로컬푸드 직매장은 부안형 푸드플랜의 일환으로 지역 농가에는 안전적인 판로를 제공하고 소비자에게는 신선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약 600여 농가가 참여하여 직접 생산한 신선한 농산물과 가공품이 가득한 저희 로컬푸드 직매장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 온실 공간에 도착했는데요. 와, 들어오자마자 정말 따뜻한 온기가 딱 느껴지는 그런 공간입니다.
예, 저희 온실정원은 푸드앤 레포츠타운 2층 주차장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망고, 파인애플, 올리브, 바오밥나무 등 특색 있는 아열대 식물 160여 가지가 심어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산책을 즐기신 뒤 파머스 카페에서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샐러드와 함께 음료를 마시면서 잠깐 쉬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신선한 먹거리와 푸릇푸릇한 정원에서 힐링하고 짜릿한 스트라이크로 스트레스까지 날리는 곳, 부안의 새로운 활력 푸드앤 레포츠타운에서 행복한 하루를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